짧지 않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내 몸에 밴 습관들과 생활 양식 어떻게 한순간에 바뀌겠습니까? 이걸 쉽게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그 사람을 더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는 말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주 들어본 말이죠. 하지만 본인이 직접 말한 경우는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만약 그런 적이 있다면 친구들끼리의 가벼운 농담이나 누군가에게 장난을 칠 때가 아니었을까 생각해요. 아마 당신이 그 말을 들었던 상황도 저 범주를 크게 벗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저런 가벼운 농담이나 장난이 아닌 누군가에게 저런 감정을 실제로 느꼈거나 상대가 나에게 진심으로 저런 말을 했을 때의 상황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던데 딱 너를 두고 하는 말이다. 아, 진짜 가슴 아픈 말이죠. 살면서 저런 말을 들어봤다면 이미 그 사람과의 관계는 최악을 넘어서 끝이 났다고 봐도 될 겁니다. 아무리 화가 났어도 상대가 저런 말을 했다는 건 잘못의 유무를 떠나서 나에게 질리거나 이제는 더 이상 사랑하지 않을 때 나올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는 말의 다른 표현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겁니다. 그만큼 친구 사이에서나 연인 사이에서는 더더욱 쉽게 해서는 안 될 말임이 분명하죠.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는 말은 보통 내가 싫어하는 행동이나 그 사람의 단점이 개선되지 않았을 때 쓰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변할 수 있어요. 살아가면서 실수도 하고 시련을 겪고 실패도 경험하면서 말이죠. 친구 사이나 사랑하는 연인들의 관계도 이런 인생 공부에 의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단, 내 자신이 스스로 깨닫고 변하고자 할 때 변할 수 있어요. 남이 나를 고쳐줄 수는 없습니다. 나 자신부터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의 말로 내 자신의 단점이 쉽게 고쳐집니까? 잘 안 고쳐집니다. 어려워요. 이게 쉽게 고쳐지면 세상은 참 아름다울 겁니다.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내 친구 중에 다리를 심각할 정도로 떠는 친구가 있었어요. 진짜 정서 불안이 의심될 정도로 정말 심각하게 떨던 친구였습니다. 친구들이 아무리 말해도 씨알도 안 먹혀. 이 친구가 다리를 떨지 않을 때는 술자리에서밖에 없었어요. 희한하게도 술을 먹으면 나쁜 버릇이 멈췄는데 나는 이게 알코올 중독 초기 증상인 줄 알았어. 그런데 어느 날인가 술을 안 먹었는데도 다리를 안 떠는 거예요. 신기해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봤더니 자기처럼 심각하게 다리를 떠는 사람을 봤는데 그게 정말 가벼워 보이고 없어 보였다는 겁니다. <laughs> 그렇게 친구들이 말할 때는 못 느끼다가 실제로 나 같은 사람을 만나보니 그게 정말 안 좋게 보인다는 걸 느꼈다는 거죠. 이렇게 나와 똑같이 행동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모습이 얼마나 보기 싫은 모습인지 그걸 느꼈을 때 비로소 조금씩 변해가는 거라고 봅니다. 어느 정도의 계기는 필요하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상대의 말로 나를 바꿀 수는 없지만 상대를 위해서 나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선 조금씩 변해요. 개인마다 그 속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아, 물론 천성은 바뀌기 힘듭니다. 천성의 사전적인 뜻은 본래 타고난 성격이나 성품이에요. 말 그대로 하늘에서 정해준 겁니다. 이건 일시적으로 숨기거나 변화시킬 수는 있어도 절대 바꿀 수 없는 성질의 것이에요. 이 외의 모든 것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충분히 바뀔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내 자신의 잘못을 알면서도 바꿀 필요를 못 느끼거나 아니면 이 점을 바꿀 정도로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이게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간에 상대를 사랑하고 이 사람과의 미래를 꿈꾼다면 변화하려고 노력해요. 저는 주위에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사람은 안 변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일단 그 사람과의 거리를 조금 둬요. 경계까지는 아니어도 가까이 하지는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나조차도 그것밖에 안 된다고 말하는 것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만나는 사람이 진짜 알코올 중독 말기에 도박까지 하고 인생 막장을 살면서 개선 의지가 1도 안 보이는 사람과 만나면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죠. 그럼 물어볼게요. 그런 사람은 도대체 왜 만나는 겁니까? 처음엔 몰랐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라도 알았다면 그런 사람과는 헤어져야죠. 그 과정이 힘들겠지만 그 사람과는 헤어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만나봤던 분들이 사람은 안 변한다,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보통의 사람들을 만나서 남들처럼 사랑받고 나 역시도 그 사람을 사랑했다면 헤어져서도 절대 저런 말 안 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바꾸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하죠? 서로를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런 태도에서 나의 단점들이 보일 수 있는 것이고 그 과정이 반복되면서 조금씩 변해가는 거죠. 짧지 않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내 몸에 밴 습관들과 생활 양식 어떻게 한순간에 바뀌겠습니까? 이걸 쉽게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그 사람을 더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몇 년, 아니 몇 개월도 만나보지 않았으면서 그 사람을 판단하고 바뀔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은근히 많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바뀔 수 있습니다. 사람은 바꿔 쓰는 거 아니다라는 말을 하기 전에 내 자신이 그 사람을 바꿔 쓸 능력은 되는지부터 생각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물론 그 능력이 된다고 해서 굳이 그 사람을 바꿔가면서 만날 필요는 없습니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나서 더 좋은 사랑을 할 수도 있겠죠. 이 부분의 선택은 개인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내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이고 그 사람도 나를 정말 사랑했다면 비록 둘의 표현과 삶의 방식이 잘못되었을지라도 서로를 위해 조금씩 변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이겨내지 못하고 이별을 찾아왔다고 해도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는 말은 절대 하지 않을 거예요. 이 말은 둘 사이의 사랑과 추억들을 모두 부정해버리는 슬픈 말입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이런 생각 솔직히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굳이 입 밖으로 꺼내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너와 나의 관계의 틀어짐은 순전히 너의 잘못이야. 이런 숨은 핑계가 아닐까 합니다. 나랑 맞는 사람이 아니고 나와 다르다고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인 건 아니에요. 결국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그 사람과 나의 사이가 그것밖에 안 됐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이런 슬픈 현실이 당신과의 인연에는 없기를 바래요. 요약하자면 그래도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는 말에 가장 가까운 사람은 있어요. 바로 고집이 센 사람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어느 정도의 고집은 필요해요. 남들과 다른 생각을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이 뭐라 하든 내가 맞다고 생각하면 내 생각대로 밀고 나가는 강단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특히나 사업을 하려면 이런 고집과 집념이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단 하나, 독불장군처럼 똥고집이 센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맞다고 생각하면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생각한 게 맞다고 믿어버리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절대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예외로 이런 분들은 개선이 어려워요. 그냥 거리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관계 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게 대화와 이해, 공감 능력인데 이 사람들에겐 이게 통하지 않아요. 이런 독불장군 같은 똥고집을 가진 사람은 주위에 없기를 바랍니다. 만약 있다면 <laughs> 어서 도망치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